안녕하세요. 자, 이 시간에는 오십이 년 용띠 구월 운세를 한번 쭉 펼쳐봅시다. 자, 우리가 또 점을 봐야 되니까 저 거북이 타로 아저씨 쫙 이렇게 또 펼쳐가면서 어, 어디 좋은 거 한번 봅시다. 자, 오십이 년 임진생이라 이제 연세가 드셨죠. 어? 자, 뭐 산전, 수전, 공중전까지 겪은 연세지요. 그렇죠? 음, 자, 에, 우선 이 달에 피해야 되는 날을 좀 말씀드려 볼게. 오이팔삼이라 오이팔삼에 들어가는 날은 당신한테 에, 좀 흉한 기가 듣는 달, 날이니까 그런 날은 어떠한 일도 좀 피하는 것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오이팔삼. 음. 그리고 음, 이제 뭐 가을도 되고 날씨도 선선하니까 조금 힘도 나죠. 저도 힘이 나서 더 열심히 이제 할 것이니까 뭐 딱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, 또 아, 제가 조금 좋아요 그러면 아이고 우리 뭐 같이 늙어가는 판에, 사실은 제가 조금 많아요. <laughs> 같이 늙어가는 판에 음, 아, 마, 좋은 말은 좋은 말대로 새겨 듣고 나쁜 말은 나쁜 말대로 뭐 슬쩍슬쩍 또 피해간다고 생각하시고 우리 한번 해봅시다. 자, 우선 요 말부터 합시다. 우리가 시호삼전이라 시장통에 거리에 호랑이가 있다고 어? 하면은 처음에 안 믿죠. 뭔 얘기야? 무슨 시장통에 왜 호랑이가 있어? 그런데 어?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또 믿게 된다. 우리 삼인성호라고도 있죠. 세 사람이 얘기하면 아닌 것도 어? 믿게 된다. 즉 호랑이도 만들어낸다 이거야. 어? 이거와 똑같은 말로 언젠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이 또 언젠가 되면 어? 사실이네? 이것도 된다는 이 말입니다. 음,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단정지어서 얘기한다, 생각한다, 결론한다. 이것은 조금 나이 먹은 젊었을 때는 그렇게 할 수 있어. 뭘 단정적으로 탁탁탁탁 아유 멋있게. 근데 늙으면 그것 하면 안 돼요. 이제 솔직히 오십이 년생 같으면 연세가 많이 드셨잖아. 그렇죠? 음. 자, 구성판을 한번 봅시다. 자, 일을 한번 보면은 일에는 에, 이달에는 유혹이라든가 감언이사가 내가 팔랑귀를 이렇게 막 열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그 기운이 좀 있어. 그래서 조건이라든가 환경은 아닌데, 그건 뭐 감원시설 때문에 내가 팔랑귀를 연대니까 절대 그러면 안 되죠. 그래갖고 혼자서 만리장성 쌓고 말이야. 어? 그러면 안 되지. 우리가 이런 말이 있죠. 그 구몽이라는 그 뭐야 이조시대 김만중이라는 사람이 쓴 그 소설 속에 이런 게 있어요. 팔선녀가 그냥 나를 갖다가 그냥 뭐 끝내주게 모셔. 그리고 나하고 높은 관직에 갖고 아주 누릴 거 못 누릴 거 다 눌려. 그런데도 그런데도 그럼 부러운 게 없잖아. 하고 싶은 거 없을 거 아니야. 그런데도 어? 자기가 나중에 후회할 일을 또 무언가를 또 한다니까. 자, 요만큼 만족하면 요만큼 더 만족하고 싶고, 여기서 요만큼 더 만족하고 싶다. 이것이 자기 분수를 넘는 일인데, 이 분수를 넘는 일을 애시당초 생각도 근처에도 가지 말아라. 이것은 당신의 사심, 자존심, 고집, 요것에서 우러나오는 것 같아요. 내가 어떤 사람인데, 내가 옛날에 어땠는데, 이거 다 필요 없는 겁니다. 응? 자, 이달에는 운이 그렇다니까, 자, 그 운을 받쳐주는 점괘는 여기서 한번 봅시다. 점괘는 어떤 점괘가 나오냐, 어디 봅시다. 아유, 무언가 자꾸 하고 싶어지고, 이건 날생입니다. 뭔가 자꾸 하고 싶어지고 무언가 자꾸 만들고 싶고, 야, <laughs> 어찌됐든 이 달에는 당신의 자제력이 필요합니다. 응? 마인드 컨트롤 이거 필요합니다. 자, 좋은 건 일단 카드는 좋은 게 나왔어요. 음, 요건 요렇고, 다음에 이제 돈 얘기해 봅시다. 돈 얘기는 아, 소탐대실, 작은 돈에 신경 쓰지 마라, 욕심 부리지 마라, 이 얘기부터 먼저 합시다. 음. 아, 나는 이제 어, 이거 지금 해놔야지 다음에 더 큰 즐거움이 있을 거야. 이러한 것은 지금 별로 아, 돈만 들어가지 나중에도 별 낙이 없다. 요 말씀을 드리고 싶으네요. 아, 그냥 그 돈이 있으면은 관광지, 명승지 이런 데 어? 이박 삼일, 삼박 사일 찾아다니면서 그냥 가슴에 품은 이 뭐야 그 답답한 그런 모든 거 나는 풀고 나왔으면 좋겠어. 어. 이왕 뭐 거기에 이거 푼돈이잖아. 어디 뭐 좀 뭐 이박 삼일, 삼박 사일 갔던 푼돈이니까 오히려 그렇게 하고, 그리고 혹시나 그간에 내가 미흡했던 거 뭔가 아 이렇게 완성하지 못하고 그냥 좀 놔둔 거 이런 거 그냥 좀 빨리빨리 다 어? 처리하고 수습하고, 어? 부족했던 거 그렇게 하는 것이 이달에 당신이 해야 될 일인 것 같다. 음. 자, 그래서 여기서 점괘로 이쪽에서 한번 좋은 점괘 한번 뽑아봅시다. 어떤 게 나오느냐? 오, 아홉 구자네. 도골룬 구미호. 구미호 아시죠? 음? 꼬리 아홉 개 달린 구미호. 구미호의 그 뭐랄까, 어, 수완? 아니면 지혜? 아니면 그 여우 같은 그 아주 끝나는 그런 이제, 음, 그런 생각을 좀 해라. 이 얘기겠네요. 그리고 이 아홉 구자는 하나가 모자라서 열이 안 되는 겁니다. 그 하나가 무엇인지를 잘 찾아서 해결을 해라는 얘기가 됩니다. 응? 그래요. 자, 구미호같이 행동하되 그 하나가 모자란 게 무엇인가를 찾아봐라. 요 말. 자, 그리고 인연에 대해서 뭐 우리가 이런 인연 저런 인연에 얽혀서 살아가는데 이달에는 어떤 일이든지 본인이 직접 나서는 일은 하지 말아라. 중간에 중개인, 그러니까 뭐, 어, 그 중개인이라는 건 브로커라든가, 아, 중간에 그 이제 뭐 대리인이라든가 이런 사람을 내세워서 먼저 일 처리를 해라. 어떤 일이든 간에 직접 나서서 당신이 그 나중에 해결의 그 무언가를 이렇게 뛰어넘으려고 들지 말고, 음, 중개인 대리인을 한번 내세워서 처리를 해라. 왜? 그러면 내 약점이 일단 줄어드는 거니까. 직접 나서서 했을 때는 빼도 박도 못 하잖아. 어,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, 사랭 관계에서 이달에는 그래. 음, 우리 그런 말 하죠. 되려주고 말로 받는다. 어? 이게 참 좋은 얘기야. 나는 요만큼 주고 이만큼 받는 거야. 근데 이게 좋은 일일 때는 좋은데 나쁜 일일 때는 요만큼 나쁜 것을 했으면 더 조금 해야 돼. 더 많이 받는다는 얘기가 되거든. 요걸 좀 조심해라. 그리고 혹시나 이성 상대할 일이 있다면은 정으로 이렇게 무언가 이렇게 해결을 하려고 들지 말고 그냥 뭐 정도대로 이렇게 딱딱 끊어서 해야 되겠다. 정으로 해결하다가는 당신이 또 마무리 짓지 못하는 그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어디 한번 봅시다. 자, 점괘는 어떻게 나오냐? 여기서 하나 봅시다. 어디 봅시다. 양. 음, 일단 조금만 참어. 이것은 임신 구 개월 조금 있으면 이제 그 뭐냐, 어, 아기 천사가 태어나는 건데 다 아직 태어나기 직전이야. 자, 우리가 만삭일 적에 굉장히 임산부가 조심을 해야죠.
몸조심 잔뜩 하고, 몸조심 정말 해야 됩니다. 특히 낙상수, 그렇죠? 어, 몸조심하고 어, 조금 희망을 좀 더 이렇게 키워도 되는 달이에요. 조금만 저기 하면, 자, 마지막에 항시 마지막에 유종의 미를 거두라는 말이 또 이때도 해당이 되네요. 자, 좋은 거, 좋은 거대로 우리가 조심해 와서 이렇게 삶고 볶고 해서 먹고, 나쁜 것은 저 멀리 어, 보내고, 그렇게 해서 좋은 것만 만들어 먹읍시다. 좋은 저도 함께 빌어드릴게요. 응? 그래요. 네, 감사합니다.
Thoughts of you in my mind.